안녕하세요. 남효민입니다. 여 앞에는 책이 또 돼서요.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키티 제주도에 갔습니다. 넘겨보겠습니다. 키티는 걸어서 다닐까요? 기어서 다닐까요? 일동 다시 보겠습니다. 제주도 비평 제주도에서 키티랜드를 가봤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시오. 넘기고 있습니다. 도장을 다 잡은 친구는 키티랜드에서 선물을 받겠습니다. 옷을 꽂이는 선물을 받겠습니다. 자꾸 잠깐만 기다려주시오. 끝이었습니다. 키티랜드 집이었습니다. 키티 블록. 여보, 엄마, 예, 있습니다. 걸어 다녔겠습니다. 애기 딸 가자. 네. 딸 또 있다. 딸, 딸 이리라 왜 여기 있어서 있어? 가자 집에. 네, 애기. 제가 다 슉 굴러가서 잡니다. 콜콜콜. 시끄럽게 자고 있었습니다. 어휴, 어이구, 어머니 아파. 가자, 자자, 그냥. 매일 밤은 놀이터 가는 놀이터. 잘 됐다. 응. 그가 알려줄까요? 아빠 꽂을 수가 있습니다. 조용히 합니다.
이 풀어볼까요? 여, 키티 장난감을 꽂아보겠습니다. 이 장난감들을 여기다 꼭 한 병씩 태워주세요. 여길 볼까요? 뭐 궁금하면 여기로 전화 주셨습니다. 문자로 보내니 마음대로 하세요. 우리 아빠 이름은 남용계는. 토요일 애들도 같이 사봤습니다. 경봉 뽀로로 애들도 샀습니다. 예. 똥땡두라 터져. 우리, 어, oh my god. 목걸이, 목걸이를 하고 있죠. 패티도 어디 갔죠? 패티 여기 있네요. 뒤에 패티도 목걸이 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야야야, 애기도. 어, 미안, 어, 미안. 어, 여기다. 지우자, 동생들아. 남분이 한적 한 명이 남았습니다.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갑니다. 출동. 시작.
효민아, 엄마가 오후에 싸준 거 팬케이크 다 먹었어?
방해하면 어떡해요? 음. 다 넣었어. 저 열두 시가 됐습니다. 지평도에 내려주시오. 지평도에. Oh my god, 애기들. 요, 또 딸. 다른 버스에 가봤습니다. 아, 우리 딸, 내려주세요. 이치원. 열을까요? 열을 거예요. 이 문을 확 열으신데요. 어, oh my god. 호나, 우리, 어이, oh my god. 너도 이편 다 넣었습니다. 엄마는 입을 할게요. 엄마, 저밖에 없나? 그럼 이따가 받을게요. 슈슈, 딸이 좀 나오세요. 아! 엄마 이가 여기 있어요. 우리 딸들만 여기 누워서 계세요.
어? 엄마, 엄마, 아니야. 떨, 떨. 떨, 여기 있어요. 애명 됐어. 들어가, 들어가. 네, 청소할게요. 오, oh my god, 똥구멍이 나왔습니다. 그냥 나와서 여기서 도착했어. 여기서 이게 아니야, 차이야. 지그다 배 아프니까.